뭔가 애매해졌어.
안 돼, 여기는 감동이 했어요. 여기 오늘 하기로 한 거 감동이었어요.
부담이가 있어. 3, 2 쉴 때 안쪽에 좀 더 조여주니까
나는 미경이 불렀는데 미경이 안 와서 지금.
아, 빨리 못 풀어, 빨리. 런닝에 여기 사- 다섯 바퀴 돌아, 지금. 빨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정유 주고, 그 다음에 받아주기로 한 거, 우리. 도와주기로 한 거, 슛이야, 슛이야. 나이스!
와, 오, 미래 언니, 오.
지금처럼 부지런히 움직여줘요, 도와주려고.
오, 미래 언니.
미련이가 좋은 레이업 에셋이네.
이게 남자들 하도 상대하니까 묘 모션 한 번에 그냥 바로 뚫어버려.
그니까 그니까. 예. 날랐어.
오, 미래 언니. 씨.
미래 언니 뒤로, 미래 언니 뒤로, 뒤로, 그렇지.
쏜다.
와, and one.
잘 쐈어 잘 쐈어.
그냥 and one 카운트 보너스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White ball, white ball.
Good shot good shot.
아, 잘했다, 잘했다.
어 이게 진짜 인정.
도와줘, 도와줘. 수비 넓어, 지금. 앞에 혜민이 주고 1대1 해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됐다.
오!
어 이게 이거
그러니까 저게 덩치 믿고 해야 돼, 저렇게.
안 좋은 사람 던지면 돼.
안에 좁혀놔. 혜민 너무 넓어. 혜민 너무 넓어. 좁혀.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골대 안으로 골대 안으로.
가운데로 와. 어. 지금 나갈 준비만 슬슬 하고 있으면 돼. 오케이.
좋아, 수비 좋아.
오케이. 수비 많이 했습니다. 이거 현주가 거기 뚫리면 안 돼! 파울 아닌가?
파울이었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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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이, 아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정유 호흡 고르면서 해야 자기 템포로 해야 돼. 가운데 넓다. 가운데 넓어. 또 1대1 붙어, 1대1 붙어, 1대1 붙어, 1대1 붙어.
왼
나이스 패스. 잘했어, 잘했어, 잘 봤어, 잘 봤어. 현주, 현주, 현주 받아줘.
공공해, 공 봐야지, 어디가 다.
미래, 미래 세컨로 와줘. 뒤에, 뒤에. 오케이, nice, nice 테.
오호.
오! 하킴 올라주원이.
근데 확실히 남자들이랑 하다 보니까 이게 응.
여유가 있어.
앵간한 건 안 쏘니까 슛 selection이 좋아졌어. 막 쏘진 않잖아.
아, 미래 너무 노- 높아. 내려. 어. 볼 줘도 돼.
설마.
리바운드 우리 다 같이 하기로 한 거! 이거 주면 안 돼! 봐봐, 우리.
이건 좀 아쉽다.
지금 놀잖아, 놀잖아.
오.
막아놔, 막아놔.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Good이야, good이야.
좋아, 주루한.
Good이야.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쏜다. 아니야 죽여 죽여 죽여.
받아줘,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현주 언니.
야, 씨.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그대로 해, 그대로 해, 그대로 해. 받아줘. 우리 도와주기로 한 거 지금 다 서 있다. 혜민 들어와. 혜민 리바운드 해, 혜민 리바운드 해. 그냥 들어가.
길, 길.
아우, 아까워.
짧아.
잘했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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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쉬어, 쉬어, 쉬어.
뭐, 근데 우리가 지고 있는 건가?
쉬어, 쉬어, 쉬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네.